자, 답 다시. Reading 1번에 4, 2번. 너 왜 카메라 건드려, 새끼야? 아, 이 새끼 이거. 네가 범인이구만.
아닌데.
1번에 4, 2번에 4, 3번에 2, 4번도 2, 5번에 1,
와.
6번에 2, 7번에 3, 8번에 1, 9번도 1,
아니 이게 뭐야?
10번에 2번입니다.
너무 맞는 것 같아.
얘 나야 창문 한 번만 열어줄래?
다 맞았는데? 다 맞았다고? 다 맞는 것 같아.
야 이거 던져.
자, 그 다음 문법.
맞지?
아, 잠깐만.
아니, 너? 너 몰라. 1번 맞았어?
어.
나 1번에 1번이야. 맞긴 뭐 있어?
아니, 1번 맞았어.
기억 속으로는 그래.
울고 싶다.
문법.
뭐야?
어? 뭐예요?
수동태?
4번이 뭐였지?
4번?
4번은
4번은 4번.
뭐였나?
4번에 2번 아니야?
아, 나 그냥 4번은 4번이라고 했어.
네, 맞네. 자, 부릅니다. 1번에 1번,
4번은 2번이야.
2번에 3번, 3번에 2번, 4번에 I was loved by him, 4번에 English is spoken by many people.
4번 뭐라고요?
I was loved by him.
5번 한 번만 더 할래.
English is spoken by many people.
어.
6번 This building was built by Mr. Kim in 1996. 7번에 1번. 주관식이 되게 많았네. 8번에 Dave took the picture. 9번에 1, 3, 10번에 5, 11번에 2, 12번에 5, 13에 5, 14에 painted this picture. 15번 2,
어?
16번 The window was broken by Eric.
어?
17번 5. <clears throat> 몇 번까지 풀었냐? 20번?
예, 30번이요.
30번. Wow.
Amazing.
8번 My uncle plants the trees every year. 19에 5, 20에 2, 21에 4, 22에 The ball was hit by the boy.
23번에 1번 Bill fixed Jane's bike. 2번 This picture was drawn by Mina last month. 3번 The thieves were not caught by the police.
아니, drawn 할 때 스펠링 뭐예요?
DRAWN.
하나라도 틀리면 진짜 틀린 거예요.
뭐 틀렸는데?
그,
아, 1, 2, 3번 중에?
네.
네.
선생님, 저 3번 한 번 다시 불러요.
3번 The thieves were not caught by the police.
저 23번에 1번 한 번만 더 불러주세요.
Bill fixed Jane's bike. 24번에 1, 25번에 5, 26에 2, 27에 5, 28에 1번 Some books are brought by him. 2번 This desk was not made by the boys.
잠시만요. 이거 2번 다시 2번.
This desk was not made by the boys.
네, 1번 한 번만 다시.
Some books are brought by him.
선생님 혹시 있잖아요. 문장이 이렇게 있고 뒤에 앞에 이렇게 대문자가 있는 다음에 이렇게 소문자 이렇게 있는데 돼요? 그러니까 맨 앞에 대문자도 있고 뒤에도 대문자가 있어요. 문장 중간에.
뭔 소리야 이게?
그러니까 The desk was not made by 하고 대문자로 T가
아, 대문자 소문자 그냥 맞았다고 하죠.
네, 진짜 죄송한데 24번부터 27번까지 한 번만 더 불러주실 수 있으세요?
어.
팍. 24에 1, 25에 5, 26에 2, 27에 5. 됐어?
네.
어.
29에 3, 마지막 30번은 4번입니다.
어, 맞았다.
자, 지금까지 해가지고 reading하고 문법 총 틀린 개수 있죠?
네.
세가지고 시험지 제일 앞부분에 마이너스 몇 개 쓴 다음에 주인 돌려줍니다.
아, 너무 짜증나.
우와, 야, 뭐.
아, 이 시험지 내 거였으면 좋겠다.
4번이 뭐야? 문법 4번.
지금 저요?
마이너스 몇 개 쓴 다음에 카메라 치지 말고 조심.
Hi. 와, 너 뭐 틀렸지?
네? 잠깐, 총 몇 문제지? 40문제?
어.
나 잘못 집중한 게 하나 있을 수도, 몇 개 있을 수도 있긴 하거든.
아, 야, 우리 어떻게 봐?
헐, 나 뒤에는 그래도 많이 맞았네?
한 문제당 몇 문제가 2만 원 있어. 2점. 우리 한 문제당.
나 17개 했어. 아, 17개야?
야, 근데 잠깐만.
와, 받았어?
Reading 나쁘지?
언니 많이
아니 나쁘네? 아니 나쁘다.
또?
나 reading 10번.
안 봐도 알 것 같고.
오, 이게
<laughs>
안 봐도 알 것 같아.
나 reading 잘 봤어.
어, 그렇구나.
몇 개 틀려? 몇 개 틀려?
와, 참 축하해.
나 세 개.
와, 대박.
Real real.
엄청나다. 어, 고마워.
나 문법을 많이 틀렸어.
나 근데 문법 많이 안 틀렸어.
난 문법을 많이 틀렸어.
아, 근데 거기 동그라미 있어.
구나.
동그라미 짝 치는 거 있잖아, 문법에.
어, 그거 틀린 거야.
어, the를 빼먹었어.
헤이, 문희찬. 아니, 아니, 아니야. 내가 뒤에를 안 봤어.
한번한테 물어볼까?
야, 근데
내가 뒤에를 안 봤어.
The boy에 the 안 써도 되는지.
상일쌤이어서 다행이다.
<laughs> 이거 원장쌤이었으면은 두 개 하고 안 됐을 것 같아.
왜 난
자, 우리 명절인데도 나온 우리 예쁜이들.
Lucky seven! 선생님!
예?
안 하고 싶어요.
뭐를요?
모든 걸요.
뭐라는 거야, 저 새끼. 아무튼 여러분들 오늘 세션 다 했으니까 봅시다. 주인 다 돌려줬어요?
네.
점수가 충격적입니까?
네.
네. 진심.
그 제 점수 말고 채점했던 그 애 점수가 충격적이에요.
네. 왜요? 자, 문법이 어려웠어?
어, 문법.
Reading이 어려웠어?
둘 다요.
음.
Reading.
그러면 문법부터 한번 후딱 보도록 합시다.
보다.
자, 1번부터 7번 중에 뭐 질문하고 싶은 거.
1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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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번?
네.
오케이.
1번 많이 틀렸을 것 같은데.
1번 별 3개.
1번
3 스타.
1번이 어려웠어요?
네.
3 스타 문제.
오케이. 자, 일단 1번 봅시다. 1번, 1번. 자, everyone in this city knows him. 이 도시의 모든 이가 그를 안다죠. 그럼 수동태로 바꾸면 우리나라 말로 어떻게 해야 돼? 그는 모두에게 알려졌다.
알려주었다.
그죠? He is known to everyone 하면 알려졌다라는 뜻 만들어집니까? 그쵸? 그 다음에 두 번째 볼게요. 유리 will invite the boy to her birthday party. 유리는 그 소년을 생일 파티에 초대할 거지. 그럼 수동태로 바꾸면 뭐가 주어로 가야 돼? 목적어가 주어로 가야 되니까. The boy가 주어로 가야죠.
음.
그쵸? The boy will be invited to the party. 이렇게 바꾸세요. 그 다음에 3번. Korean history interests me. 한국 역사가 나를 흥미롭게 만든다. 그럼 수동태로 바꾸면 어떻게 해? 나는 한국 역사에 흥미가 있다. 근데 interested는 by를 안 쓰고 뭘 쓰죠? in을 쓰죠. 그죠? 전치사 be interested in 쓰는 동사.
그 다음 4번 틀린 사람은 이거 시제 안 봐서 그래요. 보시면 smoke filled the room 하면 연기가 방을 가득 채웠다. 과거죠. 그럼 수동태로 바꿀 때 is가 아니고 was로 바꾸셔야 됩니다. Be filled with는 맞았지만. 5번 We will always love our children. 우리는 항상 우리의 아이들을 사랑할 것이다. 그러면 우리 아이들은 항상 사랑받을 것이다 라고 해서 이것도 미래 시제를 유지해야 되죠.
네.
그래서 our children will always be loved by us로 바꿔야 되겠죠.
음,
오케이? 그래서 시제도 다 같이 봤어야 되는 문제였다. 그 다음 여기 첫 번째 페이지는 또 없니? 1번 말고
아, 6번.
6번. 6번 봅시다. 자, Miss Kim built this building in 1996. 자, 그럼 그 문장에서 동사가 뭐예요?
Was. 아, built, built.
아, 6 번. Built죠. 그럼 built 앞에 있는 게 주어고 뒤에 있는 빌딩이 뭐야? 이 문장에 목적어가 되는 거지.
목적어.
그럼 수동태 만들 때 목적어가 제일 앞으로 가야 되죠. 그렇죠? 그럼 해보자.
네.
시작.
This building.
This building 먼저 주어 가고 그 다음 built니까 무슨 시제야? 과거죠. 그러니까 is built야, was built야?
과거. Was built.
그렇지. was built. 그 다음 Miss Kim에 의해서 by Miss Kim 1996년에 in 1996.
By Miss Kim in 1996.
네, 그 미스터 킴, by Mr.
됩니다.
Kim 앞에 in
그 부사의 위치는 상관없어요.
어, 그럼 맞은 거예요?
In 1996 by Miss Kim 해도 돼요.
맞은 거예요? 오!
그거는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두 번째 페이지 질문
8번.
8번. 자, 능동태, 이제 능동태로 바꾸는 거다, 그쵸? 자, 그러면 능동태에 있는 목적어가 수동태 주어로 온 거죠.
음, 음,
그 다음에 능동태에 있는 주어는 by 플러스 써줬겠지.
음,
그러면 by 플러스 있는 게 문장이 제일 앞으로 가야 되겠다.
음.
주어니까. 뭐 어떻게? Dave로 시작을 하고 동사 보니까 was taken이니까 과거 시제죠.
To was to.
그죠? 그렇지. 그러니까 take 과거인 took. 그 다음에 주어가 목적어로 가니까 the picture 해서 문장 어떻게 시작? Dave took the picture 하면 끝나는 거야.
They took the picture. A picture라 썼어요.
A picture 그 정도는 이제 맞다고 할게요.
어,
뭐 관사 여러분들 뭐.
그냥 picture 써도 돼요.
아, 예, 그냥 예.
어,
그 단어 순서만 맞았으면. 다른 거 없습니까? 이 페이지에?
네.
그럼 3쪽에
아, 3, 22번.
22번. 자, 이것도 마찬가지 수동태 문장으로 쓰시오. 그러면 능동태의 목적어가 주어로 가겠다, 그쵸? 목적어가 the ball이니까 문장이 the ball로 시작할 거고. 여기서 중요한 건 얘들아 hit야. 자, 보자. 만약에 여기서 hit가 현재 시제였으면 the boy hits였겠죠.
왜냐면 the boy가 3인칭 단수기 때문에.
오.
근데 여기다 s를 안 붙였다는 얘기는 이거는 과거 시제란 얘기입니다. 그래서 was his로 쓰는 게 여기서 이 문제에서 여러분한테 원하는 거였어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쌤이 항상 강조한 영어에서 제일 중요한 건 동사고 동사에서 제일 중요한 건 수태 시제다. 수가 제일 중요해요. 알겠어요? 자, 그 다음 마지막 페이지. 없음,
29.
28번.
28, 29 보면 되겠네요. 그죠? 자, 28번 봅니다. 자, 능동태를 수동태로 바꿔 쓰시오 그랬어요. 자, 1번 보면은 목적어가 주어로 가야 된다. 그쵸? 그러면 시작.
네.
Some books.
Some books are
그 다음에 복수니까 are. 그 다음 bring의 과거 분사가 brought죠?
brought
Are brought by he의 목적격으로 him 바꾸면 되겠네요.
him.
그쵸?
네.
그 다음 두 번째. 여기서 목적어는 this desk가 되겠고 didn't make 부정문에다가 과거 시제죠?
Wasn't
그죠? 그러니까 this desk was not made 써주고 주어 by the boys 해주면 됩니다. 뭐 이런 삼형식 여러분들 수동태 만드는 거는 좀 자유자재로 여러분들 연습 많이 하셔야 돼. 그다음 29번 보고 그 reading으로 넘어갈게요. 자, 어법상 바르지 않은 거 봅시다. 1번. English is spoken in America. 영어는 미국에서 말해진다. 어때요? 어떻습니까? 괜찮죠? 만약에 Americans였으면 by Americans로 바뀌었겠죠. 그죠? 나라니까 in 괜찮습니다. 두 번째, The cake was eaten by them. 케이크는 그들에 의해서 먹어졌다. 어때요?
맞아.
괜찮습니까? 3번. The baby was slept by brother. 자, 그 아이는 그의 오빠에 의해서 말도 안 되네요, 이거.
근데 brother는 오빠가 아니야.
왜지? 재운 걸 수도 있잖아요.
뭐라고? 여러분, sleep은 그냥 자다입니다. 수동태를 애초에 만들 수조차 없어요.
오.
근데 뒤에 brother 아니야?
응?
뒤에 brother가 아니야.
뭐라고?
Brother가 아니라 비
어. 아, 그거는 오타 같아요. 아, 이게 daughter 나와서. 여러분, sleep이라는 동사, 여러분 혹시 자동사, 타동사 이런 거 들어봤어요?
네.
자동사가 뭐니?
자립의 자자를 써갖고 자리 그 뭐였지?
예? 뭔 자자요?
뭐였지? 뭔 자자였지?
아들 자자입니까?
아니 아니 그게 아닌데.
아들 동자예요?
스스로자 아니야?
맞아, 스스로 다 이거였어.
맞아, 스스로 자자죠. 즉 자동사는 이 동사가 스스로 혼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뒤에 친구가 필요 없어요. 하지만 타동사는 이타적이다 할 때 그 타기 때문에 반드시 친구가 있어야 돼. 즉 목적어가 있어야 돼요. 근데 얘들아, 수동태를 애초에 만들 때 뭐가 주어로 가는 거지?
목적어.
능동태의 목적어가 주로 가는 거예요. 근데 애초에 목적어가 없으면 수동태를 만들 수조차 없겠죠. 근데 sleep은 그냥 자다잖아. 영어에서 I sleep, 나 잔다. 말 돼요, 안 돼? 충분히 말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sleep이라는 동사는 수동태를 만들 수조차 없다. 그래서 거기다가 좀 메모해 놓으시면 자동사는 뭘 못 만든다? 수동태를 만들 수 없습니다. 뭐 배우셨겠지만 혹시라도 까먹은 사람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뭘 많이 공부해야 돼요? 자타 동사를 많이 구분할 수 있는 그런 공부를 많이 해야 됩니다. 자, 이제 reading으로 가보겠습니다. 몇 번이 어려웠냐?
모든 문제요.
좀 많이 틀린 거
4번. 4번.
4번.
4번.
시간이 많이 안 남아서
4번이랑 8번.
4번, 4번.
4번 또
8번.
8, 7번, 7번,
6번. 7번.
7번 틀린 사람 손.
8번.
8번 8번. 그 다음에 9번, 10번은 괜찮았어?
아, 10번 틀렸네.
10번 틀린 사람. 이것도 맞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질문하신 4번, 8번, 10번이 이번 월말평가 해석 숙제가 될 거예요. 네, 제가 한번 해드릴 거고요. 지금 같이 한번 풀어드리고 여러분들이 직접 손으로 한 번씩 쓰면서 해석하는 걸 이따 숙제로 내드리겠습니다. 4번 먼저 보세요. 자, 이거 요지입니다. 자, experts advise people to take the stairs instead of the elevator or walk or bike to work. Expert, 전문가들은 사람들에게 조언을 합니다. 계단을 타라고. 엘리베이터 대신에. 또는 to work, 일터까지 걷거나 자전거를 타라고 조언을 한다. These are good strategies. 이런 것들은 좋은 전략들이에요. Climbing stairs provides a good workout, and people who walk or ride bicycle for transportation most often meet their needs for physical activity. 계단을 오르는 거는 좋은 운동을 제공을 하고요. 또한 교통수단으로서 자전거를 타거나 걷는 사람들은 주로 그들의 어떤 신체적인 활동에 대한 필요를 meet, 충족시킵니다. Many people, however, face barriers in their environment that prevent such choices. 그러나 여기서 however가 좀 중요했어요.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이러한 선택을 방해하는 그들의 환경 안에서의 장벽들을 마주하게 되는데 few people would choose to walk or bike on roadways that lack safe sidewalks or marked bicycle lanes where vehicles speed by or where the air is polluted.
Few니까 부정이죠. 사람들은 거의 선택하지 못한다. 길에서 걷거나 자전거를 타는 걸. 근데 그곳은 어떤 안전 구간이 굉장히 lack, 부족하고요. 그 다음에 마크가 그려진 자전거 선도 없습니다. 근데 그곳에서 차가 막 빨리 지나다니고 공기도 오염돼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일상생활을 할 때 운동은 환경에 영향을 받는다 라는 얘기를 하는 글이었어요. 그래서 정답 몇 번? 2번이 됩니다. 나머지 해석은 여러분들이 해보시는 걸로. 오케이? 8번 봅니다. 두 개만 하면 끝나요. 조금만 집중하자. 자, 주장하는 바. 자, it can be tough to settle down to study when there are so many distractions. 아, tough군요. It can be tough to. 자, 공부할 때 settle down, 좀 진정하는 거는 tough, 어려울 수 있다. 너무 많은 distractions, 방해들이 있을 때. Most young people like to combine a bit of homework with quite a lot of instant messaging, chatting on phone, updating profile on social networking sites, and checking emails. 자, 많은 어린 사람들이 어떠한 숙제를 할 때 즉각적으로 메시지를 보내고 카톡하고 인스타 업데이트하고 그다음 이메일 확인하는 것과 같이 하려고 한다. While it may be true that you can multitask and can focus on all these things at once, 너가 멀티태스킹 가능하고 이러한 것들을 동시에 할 수 있다라고 그것이 사실일 수도 있지만 try to be honest with yourself. 스스로에게 조금 솔직해져 보라. It is most likely that you will be able to work best if you concentrate on your studies, but allow yourself regular breaks every 30 minutes or so. 자, 그래서 that 이하가 최고다라는 거죠. 일을 할 때. 만약 네가 너의 공부에만 집중을 한다. 근데 중간중간 휴식도 취하면서 하라는 거죠. 그래서 답 몇 번입니까? 1번입니다. 공부할 땐 공부만 하고 다른 거는 휴식 시간에 해라. 그런 거였고요. 나머지 해석은 여러분들이. 마지막 10번하고 마무리하겠어요. 자, simply providing students with complex text is not enough for learning to happen. 단순히 학생들에게 복잡한 지문을 제공하는 것이 학습이 발생하는 것에 대해서 충분하지 않다. Assigning students to independently read, think about, and then write about a complex text is not enough either. 학생들에게 독립적으로 읽고 생각하고 그리고 나서 복잡한 지문을 써보라고 하는 것도 역시나 충분치 않다.
Quality questions are one way that teachers can check students' understanding of the text. 품질 좋은 질문들이 학생들로 하여금 선생님들이 그들이 얼마나 잘 글을 이해하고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다. 그래서 좋은 질문을 학생들에게 해라라는 글이에요. 오케이? 그래서 정답 몇 번? 2번입니다. 그래서 더 거기 comprehension은 이해라는 뜻이에요. 더 나은 이해를 위한 questions, 질문들입니다. 자, 그래서 월말평가 숙제입니다.
점수 계산 안 해요?
어, 맞다. 그거 해야지. 씨, 지금 뭐 하고 있냐, 나 지금. 점수 계산합시다. 자, 이번엔 총 40문제죠?
네.
그쵸? 그래서 여러분 맞은 개수 아니다. 40문제니까 맞은 개수 곱하기 2.5 2.5 해서
맞은 개수가 몇 개더라?
소수점 첫 번째 자리 나오면 여기서 반올림 할게요.
아,
점수 내봅시다.
오, 아니야.
중2 1월 송희정 은비 아연 태연 희찬 수연 시연 다 됐습니까? 다 된 사람 우리 여기 줄부터 한 명씩 시험지 갖고 나와서 저 점수 보여주세요. 한 명씩 한 명씩 나 준비된 사람부터 나오세요.
힘들다.
친구 아니야? 제 시험은 아니야.
제 시험 아니야.
잘 봤네.
진짜 망했어.
잘 봤네가 나왔어. 잘 봤네가 나왔어.
자, 이제 두 번째 줄. 잘 봤네.
오, 나는, 어? 내가 알기로는 이거 아니면 이거야.
자, 그 다음 세 번째 줄. 시연아, 그거 녹화 중지해주고.